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일산 탄현 영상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고 있는 곳은 탄현역 일 번 출구 앞쪽이 되겠는데요. 앞쪽으로 거대한 위용을 자랑하는 일산 두산 위브더제니스의 모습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역 출구 앞으로 마을버스 정류장도 보이네요. 경의로 건너편으로 철산 아파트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이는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오래된 아파트여서 재건축을 해야 할 텐데 입지는 역 앞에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만 현재 전체적인 부동산 상황으로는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여기는 현충공원입니다. 탄현역 바로 건너편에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분위기는 다소 엄숙한 곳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충공원 뒤쪽으로는 일산 태영 데시앙이 있습니다. 백오 동 앞쪽으로 공원 같은 공간이 분위기가 참 좋더라고요. 일산 태영데시앙 단지 출입구 쪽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작게 단지 상가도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동양 라파크 단지 출입구입니다. 태영 데시앙 옆쪽 단지 출입구가 되겠는데요. 이쪽에서 단지까지 올라가는 데는 꽤 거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동양 라파크 단지 출입구 쪽 백사 동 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제 위로 더 올라와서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의 사 단지 단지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사백육 동 쪽이 되겠고요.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오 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오백일 동 쪽입니다. 하이파크시티 단지 쪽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상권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오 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오백팔 동 쪽입니다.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에 삼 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삼백이 동 쪽이 되겠고요. 하이파크시티 단지 상권의 모습입니다. 상가의 업종을 보면요. 아파트 밀집 지역에 필요한 업종 위주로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에 이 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백육 동 쪽이 되겠네요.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일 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백일 동 쪽입니다. 건너편으로 고양시립 덕이도서관이 있습니다. 이 하이파크시티 일대 동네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상당히 잘 정돈된 조용한 느낌이었습니다. 건너편으로 삼성힐스 빌라 단지가 있습니다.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일 단지 단지 출입구입니다. 백육 동 쪽입니다. 경의로 쪽에서 탄현 큰마을 방향으로 스타벅스가 보입니다. 탄현 큰마을 경의중앙선 넘어가는 이 구름다리를 기준으로 위쪽이 파주, 아래쪽이 고양시로 경계가 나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넘어와서요. 여기는 일산 에듀포레 푸르지오 단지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일산 임광진흥 단지 출입구입니다. 탄현 큰마을 현대 대림단지 출입구입니다. 이쪽은 호곡초등학교 옆쪽이 되겠고요.
탄현 큰마을 현대 대림단지 출입구입니다. 이쪽에서 보시는 기준으로 왼쪽이 대림단지가 되겠고요. 오른쪽이 현대단지가 되겠습니다. 일산 탄현 쌍용 스윗닷홈 단지 출입구가 되겠고요. 탄현 큰마을 현대 대림 단지상가 앞쪽 삼거리 쪽 모습입니다. 동문 십 단지 단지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탄현지역 아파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